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함께 읽고 걷는 책곳의 박물관 선생님인 김준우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중에는요, 선생님을 만나본 친구들도 있고 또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이렇게 영상으로 선생님과 먼저 인사하게 됐습니다. 음, 우리 친구들이랑은 선생님이랑 앞으로 일 년 동안 부산의 박물관 곳곳을 다니면서 함께 역사 공부를 하게 될 텐데요. 오늘은 우리가 박물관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사전 학습으로 먼저 만나게 됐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기대되시지 않나요? 선생님은 지금 엄청 기대가 많이 돼요. 음, 우리가 앞으로 가게 될 박물관 중에서 첫 번째 목적지가 혹시 어딘지 알고 있는 사람? 손! 네, 손! 어, 네, 손 들고 있네요. 네, 우리가 가게 될 박물관의 첫 번째 목적지는 바로 동삼동 패총 전시관입니다. 동삼동은, 어, 여러분이 살고 있는 동 이름처럼, 어, 이곳의 이름이에요. 선생님은 연제구의 연산동에 살고 있거든요. 여러분은 무슨 동에 사세요? 네, 바로 이 박물관이 있는 곳이 영도구 동삼동이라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패총이 과연 뭘까라는 생각이 들 텐데요. 먼저 사진을 보실까요? 우리가 가게 될 동삼동 패총 전시관이에요. 자, 그런데 이 이름 앞에 있는 혹시 마크가 보이세요? 이 마크 뭐처럼 보여요? 뭔가 사람 얼굴 같기도 한데 모양은? 네, 맞습니다. 조개 모양이죠. 바로 패총에서 패는 조개 패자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럼 총은 뭘까요? 총. 총? 아, 총, 총. 빵야, 빵야? 네. 어, 총에 맞으면 어떻게 되죠? 으. 네, 죽어요. 죽으면 어디에 묻힐까요? 맞습니다. 무덤에 묻히죠. 바로 무덤 총자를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패총은 무슨 뜻이 되는 거죠? 네, 조개 무덤입니다. 어, 선생님, 저희는 역사를 공부하러 왔는데 갑자기 조개 무덤을 왜 보러 가나요? 이 조개 무덤이요, 보통 조개 무덤이 아니라 바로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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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먼 옛날에 우리의 선조들이 먹다 버린 조개 껍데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개 껍데기가 막 쌓여서 무덤처럼 쌓여 있는데 여기를 발굴해 보니까 글쎄 그 시대 사람들이 먹었던 조개 껍데기뿐만이 아니라 사냥을 했던 동물들의 뼈조각, 곡식들의 탄 자국이나 특히 그 사람들이 살았던 집이나 무덤, 뭐 여러 가지 유적들이 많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걸 다 발굴을 해서 이곳 전시관에, 어, 전시를 해놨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곳 동삼동 패총 전시관을 방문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동삼동 패총 전시관에 전시되는 유물들은 어느 시대 사람들이 썼던 유물들일까요? 네, 요런 궁금증을 가지고 우선 우리는 오늘 인류의 탄생을 먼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역사를 공부해본 친구들도 있고 아닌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인류의 제일 첫 번째 조상은 누굴까요? 언제 지구상에 왔을까요? 네, 어? 어떤 친구들은 오스트랄로피테쿠스요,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요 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 오, 맞아요. 방금 여러분이 생각했던 그 모든 인류를 우리의 조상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왜 이게 애매하냐면요. 여러분 혹시 진화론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진화론은요, 우리 인류가 지금 같은 이런 모습이기 전에 뭐였다고 하나요? 네, 맞아요. 원숭이를 닮았다고 하죠. 처음에는 원숭이 같은 모습이었다가 점점점 오랜 시간 동안 조금씩 조금씩 진화해서 지금과 같은 인류의 모습이 되었다고 하는 게 바로 진화론인데요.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 어, 어, 어디까지를 원숭이로 보고 어디까지를 인류로 볼지 사람들마다 기준에 따라 다 다르겠죠. 네, 그래서 학자들마다 누구를 인류의 조상으로 볼 것인가가 굉장히 다양하게 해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인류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제일 처음으로 등장하는 인류는요, 지구상에 사백만 년 전에 등장을 했던 바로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고 합니다. 자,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조금 어려운 이름이죠. 우리나라 말로 옮기면 오스트랄로 남쪽의 피테쿠스, 원숭이라고 부릅니다. 남쪽의 원숭이, 이름처럼 아직 모습은요, 인류라기보다는 뭐를 닮았죠? 네, 맞아요. 원숭이를 조금 더 닮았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아직도 너무 추운 빙하기였기 때문에 아프리카에 있는 가장 남쪽, 그나마 덜 추웠던 남쪽에 살았기 때문에 이런 이름을 가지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뭔가 이 남쪽의 원숭이, 즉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원숭이라는 다른 뭔가 인간 같은 게 하나는 있겠죠. 자, 여러분 뭐가 있을까요? 원숭이랑 다른 오스트랄로피테쿠스만의 어떤 모습의 특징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바로 두 발로 서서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숭이는 어떻게 걷죠? 맞아요. 네 발로 걷죠. 네 발로 걷죠. 그런데 지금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요, 조금 구부정한 자세긴 하지만 두 발로 걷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게 뭐가 되죠? 네? 이거. 네, 앞발이 아니라 바로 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인류는 더 이상 이 손을요, 걷는 데 쓰지 않고 다양하게 사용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데 사용할까요? 음식을 먹거나 또는 사냥을 하거나 또는 열매를 따먹거나 하는데 쓸 수 있게 된 거예요. 바로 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일어서서 걷는, 두 발로 걷는 직립보행을 하게 됩니다. 자, 인류의 첫 번째 특징이 나왔어요. 바로 직립보행입니다. 직립보행. 자, 단순히 두 발로 걷는다고 해서 인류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진 않겠죠. 네, 두 번째 특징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이 자유로워진 두 손으로 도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때는 빙하기 말기라서 굉장히 추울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구상에는 굉장히 덩치가 큰 동물들 있죠. 뭐 매머드 이런 동물들이 있을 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그런 무서운 동물들 앞에서 사실은 너무 나약한 존재였어요. 자, 그런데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가진 게 뭐 날카로운 이빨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무서운 손톱이나 날개가 있지도 못해요. 오로지 두 발로 걸을 뿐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손에다가 잡아든 게 뭐였을까요? 네, 바로 도구였거든요. 자, 이 도구를 통해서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무서운 동물로부터 자신을 지키고 사냥까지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끝까지 살아남지 못하고 그만 멸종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나타난 인류는 호모 에렉투스입니다. 호모라는 말은 우리나라 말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인간이죠. 드디어 인간이라는 이름을 가진 인류가 나타나게 됐네요. 에렉투스는 곧 서 있다라는 뜻으로 호모 에렉투스, 곧 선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자, 호모 에렉투스는요, 드디어 아프리카를 떠나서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걸 가능하게 했던 게 뭘까요? 바로 인류의 세 번째 특징이기도 합니다. 네, 뭘까요? 여러분 맞춰보세요. 어, 힌트요? 어, 힌트 드려야죠. 음, 선생님이 아까 이 시대는 빙하기라고 했어요. 그럼 굉장히 춥겠죠. 너무 춥기 때문에 아프리카 남쪽에 살았잖아요. 자, 추위로부터 벗어나려면 아, 가죽옷. 아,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추위로부터 벗어날 수도 있고 음식을 익혀 먹을 수도 있고 밤에는 동물들을 피할 수도 있는, 네, 맞습니다. 바로 불을 사용하게 됩니다. 여러분, 동물과는 다른 인류가 가지는 특징 세 가지가 모두 나왔어요. 기억나나요? 첫 번째, 네, 직립보행. 두 번째는요? 이거, 이거 손. 아, 맞아요. 도구의 사용. 마지막 세 번째가 바로 불의 사용입니다. 바로 이 불을 사용했던 인류가 지금 배우고 있는 호모 에렉투스입니다. 자, 호모 에렉투스는요, 불뿐만이 아니라 기본적인 언어도 사용했던 걸로 나와요. 자, 그럼 과연 이 인류는 끝까지 살아남았을까요?
네, 그렇지는 못해요. 역시나 호모 에렉투스는 멸종되게 되고요. 바로 그 다음 인류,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가 등장하게 됩니다. 네, 음, 사피엔스는 우리나라 말로 무슨 뜻이냐면요, 슬기롭다라는 뜻이거든요. 호모는 뭐라 그랬죠? 네, 사람, 인간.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호모 사피엔스는 슬기로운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네, 이 호모 사피엔스는요, 조금 더 진화를 했기 때문에 시-, 사람이 죽었을 때 시신을 매장하는 풍습까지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호모 사피엔스도 그 전에 있었던 인류와 마찬가지로 그만 멸종을 하고 마는데요. 아니, 선생님, 인류가 다 멸종해버리면 도대체 우리는 뭔가요? 네, 많이 기다리셨죠? 드디어 우리의 직접적인 조상, 끝까지 살아남았던 인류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바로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입니다. 자, 아까 사피엔스가 슬기롭다고 했는데요. 이 인류는 사피엔스라는 말이 두 번이나 붙은 거 보니까 정말 정말 슬기로운 사람인가 봐요. 그래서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슬기슬기 사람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인류가 바로 우리의 직접적인 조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류는 모든 사람들이 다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는요, 어, 동굴에서 살았고요. 사냥도 하고 채집 생활도 했어요. 그리고 동굴에다가는 벽화까지도 그렸던 그런 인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배우게 될 바로 그 인류이죠. 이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는 끝까지 살아남아 전 세계로 뻗어나가게 돼요. 그리고 이곳 한반도에도 정착을 하고 우리 역사를 만들어 나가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역사에 대해 공부를 해볼 텐데요. 음, 여러분이 아는 역사는 어떤 게 있어요? 여러분은 역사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오, 임진왜란과 이순신? 어, 맞아요. 아, 세종대왕님이 만든 한글. 그것도 우리의 역사죠. 고구려, 백제, 신라가 싸웠던 삼국시대도 우리 역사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런 역사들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역사를 모두 기록해뒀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역사책을 보고 역사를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기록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거, 그게 뭘까요? 아, 연필? 어, 맞아, 맞아요. 연필이나 종이도 필요하지만 그 이전에 훨씬 더 중요한 거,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문자예요, 문자.
어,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과연 문자를 썼을까요? 호모사피엔스가 기록을 했을까요? 그때는 아직 문자가 없어서 기록을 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러면 그 시대는 우리가 어떻게 공부를 하죠? 아, 그래서 그들이 남긴 유물이나 유적지를 보고 또는 그림을 보고 우리가 그 역사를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문자가 발명되기 전의 시대를 역사로 기록되기 이전의 시대다라고 해서 먼저 선자의 역사 사자, 즉 선사시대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오늘 공부하는 시대가 바로 이 선사시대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선사시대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음, 여러분 선사시대는요, 아직 나라가 세워지기 전이에요. 그래서 조선시대, 고려시대 이런 식으로 나라 이름을 붙여서 구분을 할 수가 없답니다. 그렇다면은 선사시대는 뭘로 구분을 할까요? 어, 한번 맞춰볼래요, 여러분? 아, 힌트. 음, 음, 동물과는 다른 인간만의 특징 세 가지 공부했던 거 기억나나요? 그 중에 두 번째로 나왔던 거예요. 네, 바로 도구입니다. 당시 인류가 어떤 도구를 주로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선사시대를 구분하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러면 첫 번째 인류가 사용했던 도구는 뭘까요? 아, 나무. 어, 맞아요. 나무도 사용했을 것 같아. 나무로 땅도 파고 집도 짓고. 하지만 나무는 땅 속에 들어가면 금방 썩어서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남아있지가 않아요. 첫 번째 인류가 가장 많이 사용했으면서도 아직까지 남아있는 거 뭘까요? 네, 바로 돌입니다. 돌. 그래서 돌을 도구로 썼던 이 시대를 돌석자를 써서 석기시대라고 불러요. 여러분 혹시 석기시대라는 이름의 초콜릿을 먹어본 적이 있나요? 울퉁불퉁한 모양이 진짜 그 시대 사람들이 썼을 것 같은 돌 모양을 닮았어요. 아, 이거 광고는 아닙니다. <laughs> 그런데 이 석기시대는요, 굉장히 길어요. 얼마나 기냐면 인류 역사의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긴 석기시대를 둘로 나눠서 옛구 구석기와 새로울 신, 신석기로 나누게 됩니다.
이 중에서 어, 우리가 처음으로 가게 될 동삼동 패총 전시관에서는요, 신석기 시대, 새로울 신, 신석기 시대를 공부하게 될 겁니다. 거기 가면요, 음, 신석기 시대 사람들이 썼던 유물을 직접 눈으로 보고 심지어는 손으로 만져볼 수도 있어요. 너무 기대되죠? 네, 기대해도 좋아요, 여러분. 기나긴 석기 시대가 끝나고 인류는 땅속에서 새로운 물질을 발견했어요. 구리, 아연, 주석 같은 광물인데요. 이것들은 따로 떨어져 있으면 그렇게 쓸모가 없는데 녹여서 섞어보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단단한 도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어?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네요. 네, 맞아요. 바로 청동기의 등장이죠. 그리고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굳이 섞지 않아도 되는, 섞지 않아도 되는 그런 더 단단한 물질, 철기까지 만들어내게 되는데요. 그 시대는 철기 시대라고 부르는 거예요. 음, 복습 한번 해볼까요? 맨 첫 번째 시대는 무슨 시대라고요? 어, 맞아요. 옛구 구석기고요. 그 다음은 신석기, 그리고 청동기, 마지막으로 철기 시대죠. 자, 청동기 시대와 철기 시대는 우리 두 번째 박물관에서 공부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석기 시대 중에서도 구석기 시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아까 선생님이 잠깐 얘기했는데 이 시대의 날씨가 어땠다고요? 오, 굉장히 추웠다고요. 빙하기 말기라고 얘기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매머드처럼 크고 무서운 동물도 함께 살았다고 했어요. 자, 무서운 동물들과 싸워서 살아남으려면 인류가 혼자 살 수 있었을까요? 절대 그럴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 명이 무리지어 사는 무리 생활을 했습니다. 날씨가 추우니까 옷은요? 어, 아마도 가죽옷을 입었겠죠? 자, 그러면 먹을 것은 어떻게 구했을까요? 어, 사냥! 맞습니다. 사냥을 해야 되는데 매머드? 어, 매머드 사냥을 해야 됩니다. 네, 어쩔 수 없네요. 매머드 사냥을 할 거예요. 맨손으로 할까요? 아니죠. 뭐를 쓴다고요? 도구를 써야죠. 도구. 도구는 뭐였더라? 구석기, 석기, 석기, 석, 석, 돌, 돌. 맞아요. 돌이었습니다. 돌. 그런데 매머드 사냥을 하는데 둥글둥글한 돌을 사용해서 효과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뾰족뾰족한 돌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뾰족뾰족한 돌을 만들어서 썼다고 해요. 자, 뾰족뾰족한 돌을 어떻게 만들까요?
음, 돌을 떼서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그 돌을 뭐라고 부르냐면 뗀석기, 뗀석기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매머드 사냥할 준비가 되셨나요? 손에는 뭐를 들고? 뗀석기를 들고 혼자? 음, 여러 명이 무리지어서 매머드 사냥에 나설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매머드, 아, 너무 무섭잖아요. <laughs> 그쵸? 사냥에 성공하면 너무 좋겠지만 아마 거의 대부분은 실패를 했을 거예요. 사냥에 실패하면 먹을 것을 어떻게 구하죠? 아무래도 뭐 자연에 그대로 있는 열매를 따먹거나 뿌리를 캐먹거나 하는 생활을 했을 겁니다. 자, 열매를 따먹거나 뿌리를 캐먹는 걸 뭐라고 하냐면 채집이라고 불러요. 채집 생활을 했습니다. 어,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사냥이나 채집으로 먹을 것을 구했네요. 자, 그런데 어쩌죠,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 사냥도 뭐 거의 다 했고 채집도 열매랑 뿌리도 다 캐먹었어요. 그럼 이제 먹을 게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먹을 걸 찾아서 이동을 해야겠죠. 이동 생활을 했습니다. 여러분, 일주일이나 이주일에 한 번씩 이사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너무 힘들겠죠? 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이동 생활을 하면 굳이 집을 튼튼하게 멋있게 지을까요? 그럴 필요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대충 막, 막 지었어요. 그 집이 바로 막집이에요. 너무 쉽죠? 막 지어서 막집. 자, 그런데 나는 아, 막집 짓는 것도 귀찮아 라고 하는 사람들은 산속에 있는 동굴에서 살았대요. 동굴. 그리고 뭐, 어, 동굴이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은 넓고 아늑하고 그리고 동물로부터, 어, 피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동굴에는요, 구석기인들이 살았던 흔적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있냐고요? 그럼요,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많아요. 음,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저 충청북도 청주에는 두루봉 동굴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구석기인의 유골이 그대로 발견이 됐어요. 그 유골의, 유골의 이름이 뭐냐면 흥수아이예요. 혹시 들어본 적 있어요? 아, 처음 들어본다고요? 아, 이름이 왜 이렇게 웃기냐고요? 흥수아이. 이 유골을 맨 처음 발견하신 분의 이름을 따서 흥수아이라고 지었다고 해요. 음, 아이면은 몇 살이냐고요? 조사를 해보니까 한 다섯 살 정도 되는 어린아이였대요. 이 아이가 안타깝게도 죽었을 때 가족들이 굉장히 슬퍼했겠죠. 그래서 이 아이를 묻으면서, 어, 주변에는 국화꽃도 뿌려두고 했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다고 해요.
요즘은 과학기술이 발달해서 유골만 가지고도 원래 생전의 모습을 복원을 할 수 있는데요. 흥수아이의 모습을 복원해 봤더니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 우리 지금의 어린아이와 크게 모습이 다르지 않았거든요. 네, 거의 비슷해요. 음. 자, 그러면 동굴에서 살 건데, 어, 뭐 낮에는 사냥도 하고 채집도 하고 요리도 하고, 네, 바빴겠죠. 밤 되면 뭘 할까요? 밤. 밤에는 너무 심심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도 하냐면 동굴 벽에다가, 그렇죠. 벽화도 그렸어요. 벽화. 구석기인들이 그린 그림이라고 해서 어, 우습게 보면 안 돼요. 너무너무 실력이 뛰어난 화가였어요. 주로 어떤 그림들이 많냐면요. 음, 뭐 소그림, 뭐 사슴 그림, 이런 동물들 그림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 동물들 그림을 그리면서 구석기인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먹고 싶다, 뭐 그런 생각했겠죠? 마치 이제 먹방을 <laughs> 보는 것처럼 그림을 그리면서, 아, 먹고 싶다, 아, 제발 이 소야 내일은 우리한테 좀 잡히렴 하면서 엄청 열심히 기도도 하고 했을 거예요. 어, 기도가 통했나 봐요. 다음날 사냥을 했는데, 어, 소를 드디어 잡게 됐습니다. 자, 여러 명이 무리지어서 드디어 사냥에 성공했는데요. 그렇다면 이, 이 소를 잡은 이 사냥은 어떻게 나눌까요? 그렇죠. 모두가 똑같이 나눠 먹을 거예요. 뭐 누군가가 힘이 세다고 해서 더 많이 가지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똑같이 나눠 먹었어요. 그것을 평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구석기 시대 때는 지배자, 즉 왕이 있었을까요? 네, 없었겠죠. 평등한 시대니까요. 그쵸? 네, 그래서 이 평등한 시대, 구석기 시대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구석기 시대 다음은 무슨 시대였죠? 와, 우리 친구들 오늘 정말 열심히 들었나 봐요. 네, 맞습니다. 바로 신석기 시대죠. 자, 하지만 신석기 시대는 우리가 첫 번째로 가게 될 박물관인 동삼동 패총 전시관에서 직접 만나게 될 거라고 했죠. 그래서 오늘은 구석기까지만 하고 신석기 시대는 우리 직접 만나서 직접 찾아가 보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영상으로 음, 인류의 탄생과 선사시대에 대해 공부를 해봤는데요. 어땠어요? 오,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와, 다행이다. 네, 아, 너무 좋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는 것보다는 아마 직접 만나서 수업을 하면 더 즐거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기대감 그대로 가지고 우리 조만간 만나도록 해요. 자, 여러분 그때까지 건강하게 안녕! <laughs>